남편이 좀 바람을 피는지 뭐 그걸 물어보는 분이 왔습니다. 그래서 동양 타로로 뽑았는데요. 이제 결혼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남편은 이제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 싶은데 앞쪽에 보면 여자들이 있죠. 주변에 여자들이 있다. 좀 관심을 가지는 여자가 있다. 이런 것이죠. 한 장 더 뽑았습니다. 이거는 이제 대법관 역카드입니다. 그래서 이제 삼각관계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그 손님께서 아니다. 자기가 좀 이렇게 의심스러운 게 있다. 그래서 이제 오쇼젠 타로로 뽑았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이제 신뢰 이렇게 나왔죠. 믿어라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쇼젠 타로는 제가 이제 좋은 카드로 많이 뽑는데요. 그래서 그분한테 그랬습니다. 아니 이거는 믿어라. 이제 점을 믿어야 되고 남편을 믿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남편은 바람 피는 건 아니고요. 주변에 유혹의 손길이 좀 있지만 남편이 넘어가진 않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언과 해결책, 그러면은 믿으면 된다. 이렇게 나온 것입니다. 어, 이건 이제 동양 타로 책입니다. 예, 동양 타로 책인데요. 책을 읽으시면 도움이 되고요. 오쇼젠 타로 책입니다. 오쇼젠 타로는 이 책을 보시면 충분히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동양 타로 꼭 활용해 보시기를 이제 권유드리겠습니다.